설마 하면서도 그에겐 믿고 싶은 소문이 있답니다. 그 힘을 빌려서라도 늦가기 공부에 더 전념하고 싶어서인데요. 의외로 방법이 썩 어렵지도 않습니다.
암기를 하거나 장시간 공부를 할 때 좀 도움이 된다 그래서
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이는데 그만이란 이것! 정체가 뭐죠?
공부할 때 듣는 주파수인데,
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따로 있습니다.
대표적으로 뭐 수면 주파수 이런 것도 있고, 살빠지는주파수, 행운이 생기는 주파수, 기억력을 높이는 거, 연애주파수, 집중력 주파수. 이 영상의 댓글 같은 거 보면 시험 잘 봤다는 거나 좋은 후기들이 많아서 저도 <laughs> 그냥 반신반의하면서 들어보고 있어요.
이른바 주파수 영상. 저마다 확실한 효과를 경험했단 말은 호기심과 기대 심리를 더 부추기는데요. 그래서인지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지금은 마니아층까지 형성하고 있죠. 용도는 그야말로 천차만별인데 어쩜 조회수와 만족도는 하나같은지 한편으론 궁금한 마음도 드는데요. 이럴 땐 직접 들어봐야죠. 이번엔 연애하고 싶은 분들 집중해 주세요. 듣기만 해도 꿀잠은 따놓은 당상에 돈까지 굴러든다는 꿈 같은 이야기. 그러다 보니 셀 수 없이 많은 댓글에도 의혹 역시 좀처럼 사라지지 않습니다. 진실은 무엇일까요?
어떠한 이제 소리가 영향을 줄 수는 있죠.
영향은 있다고 봐요.
주파수 영상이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물었습니다.
내가 너무 적막강산일 때는 오히려 더 불안감을 느끼는데요. 약간의 백색 소음이 있을 때는 사람이 되게 편안해지고 심리적인 안정을 찾아요. 누가 옆에 있는 것처럼.
몸이 듣는 거죠. 편안해지고 그러면 사람이 안정감을 준다 이런 건 있을 수가 있죠.
주파수가 골고루 분포된 백색 소음에 사람이 안정감을 얻는 건 왜일까요? 그 이유는 바로 뇌파에 있습니다. 한마디로 우리의 뇌도 주파수도 파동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. 자, 그렇다면 주파수 영상은 뇌파에 어떤 영향을 얼마나 끼칠까요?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. 그 전에 꼭 알아야 할 세 가지가 있다고요.
이제 뇌파를 측정을 해보면 평상시에는 이제 사람이 깨서 이렇게 의식이 있게 집중하고 했을 때는 거의 대부분 알파파가 나오고요. 베타파는 너무 긴장했을 때, 너무 과도하게 각성이 됐을 때 베타파가 나올 수 있어요. 세타파가 나올 때는 사람이 약간 졸린 상태입니다.
쉽게 말해 뇌파는 주파수 대역에 따라 구분되는 건데요. 특정 주파수를 듣고 그 변화를 관찰한 결과는 의외였습니다.
용도와 아무런 관계가 없어 보이는데 이 정도면 효과가 없는 거 아닌가요? 하지만 그 효과를 몸소 보여준 사람이 바로 내 옆에 있었다면 어떨까요?
<laughs> 그 연애 운 주파수를 듣고 30년 만에 또 모쏠을 탈출해서 연애를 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.
오, 특정 주파수를 밤낮 없이 들었더니 친구가 첫 연애에 성공했단 겁니다. 우연 아닐까요?
그걸 통해서 뇌가 다른 부분이 활성화된다거나 아니면 뇌 기능이 좋아진다거나 다른 특별한 의학적인 효과가 있다는 거는 말이 되지 않습니다.
건강상의 이점이 있는 특정 주파수는 그 어디에도 없다는 것. 뇌에 영향을 미친다는 건 다른 의미인가요?
뇌파에 영향을 줄 수는 있겠죠. 왜? 교감신경이 계속 활성화되어 버리게 되면은 뇌파의 변화가 반드시 생깁니다. 그거는 부교감신경을 줬을 때는 뇌파의 변화가 생기죠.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맞는데 여기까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뭔가를 결론을 도출하는 어떤 사회 이벤트로 설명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.
내가 어떤 음악을 들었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뇌에서 도파민이나 세로토닌이 나오면서 더 활력이 생기고 더 깨어져 있고 그럴 수는 있지만 그게 주파수라기보다는 뇌에서 나오는 이런 신경 전달 물질들의 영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특정 주파수가 신경 전달 물질 분비에 약간의 영향을 미칠 수는 있겠지만 그 자체가 뇌파에 영향을 주는 일은 불가능하다는 거죠. 그런데 오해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각각의 영상 제목에 적힌 특정 주파수. 얼핏 보면 별 문제 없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좀 수상하지 않나요?
일단 6Hz가 우리 귀에 들리면 안 돼요.
그럼에도 한 점의 의혹도 없도록 직접 측정해 봤습니다.
여기가 200Hz.
먼저 6Hz라던 영상의 주파수는 약 200Hz였고요.
여기 500Hz니까 500Hz 바로 밑에 한 450.
다른 영상도 약 400Hz를 훨씬 웃도는 상황. 결국 제목에 쓰인 주파수 대역과는 천지 차이였던 건데요.
주파수는 어떤 신호가 1초에 한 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을 1Hz라고 그래요. 귀가 들을 수 있는 것은 20Hz부터 2만 Hz까지를 가청주파수라고 해요. 건강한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주파수.
귀로 들을 수 있는 주파수 대역은 대략 20에서 2만 헤르츠까지라는데 만약 그 바깥의 것이라면 들리지 않아야 정상이겠죠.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사실도 있습니다.
손으로 만지는 거 등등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요건 청각이잖아요. 청각을 통해 가지고 이걸 갖다가 자극을 줘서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그런 게 만약에 있다 그러면 다 공부 잘하죠.
게다가 전문가들은 효과는커녕 부작용만 낳게 될 수도 있다는데요.
아날로그 신호랑 디지털 신호의 차이가 있어요. 그거를 양자화 노이즈라고 해요. 근데 그거는 귀에는 안 들려요. 그 양자화 노이즈의 주파수 때는. 근데 우리 세포가 들어요. 사람한테 피로하게 만드는 거예요. 생체를 파괴하는 거예요.
두 신호 사이엔 보시다시피 간극이 있습니다. 문제는 그 틈에서 생겨난 찌꺼기가 우리 몸을 공격한다는 거죠.
그래서 그런 거에 소리에 너무 오래 노출이 되다 보면 우리 생체는 상당히 부담을 갖고 나쁜 영향을 준다고 봐요.
그렇다면 장기간 지속적으로 듣는 건 피하는 게 좋겠네요.
이런 것들이 자꾸 자극이 들어오게 되면 교감신경을 자극을 해주게 되면 안 그래도 우리가 스트레스 받는데 얘까지 스트레스를 줘버리게 되면은 더 어떤 그런 정신적인 교란을 일으킬 수가 있고, 또 하나는 자꾸 하다 보면 귀에 자꾸 청력의 문제를 만들잖아요. 그런 것들을 더 빨리 만들 수 있는, 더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원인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.
득보다 실이 많은 거죠. 특정 주파수를 들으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던 그 소문, 아쉽지만 사실 무근으로 못 박습니다.